자, 반갑습니다. 주식하는 아빠와 아들, 주식부자의 아들입니다. 오늘은 장 초반에 수급이 조금 들어오다가 장 후반에 매도세로 시장이 그닥 좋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도 자리가 괜찮은 세 가지 종목 오늘도 들고 왔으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볼 종목은 펨텍입니다. 이 친구는 자동화 설비 스마트 팩토리 테마인데요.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있는 이 펨텍이 AI 로봇 융합으로 스마트 제조의 혁명을 이끈다라고 합니다. 자세하게 보시면 이 펨텍이 반도체, 모빌리티, 스마트 팩토리 등 산업 전반의 자동화 설비를 개발 제조하는 정밀 자동화 장비 전문 기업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펨텍이 최근 모빌리티 분야와 스마트 팩토리 시장으로 기술 영역을 넓히고 있다라고 합니다. 또 최근 자동차 부품 제조 공정의 자동화 솔루션을 자체 개발해서 납품하고 있고 AI 기반 검사 시스템과 로봇 제어 기술을 결합한 지능형 제조 플랫폼을 선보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성장 및 실적 개선 기대감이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현재 분차트 양봉으로 지지를 잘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프로그램도 매수세로 잘 들어와주는 모습입니다. 또 외국인의 수급도 4일 연속으로 들어와준 모습입니다. 차트를 보시면 현재 거래량이 들어오고 계단식으로 줄었습니다. 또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오늘 조금 내려갔다가 어제 종가 위에서 마감을 해준 모습입니다. 그래서 여기 종가 위에서 지지를 잘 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이 종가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5일선이 올라오면서 내일 여기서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면 한번 매수하시면 또 슈팅이 내일이나 이렇게 모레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가 내일 이렇게 오늘처럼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보시다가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양봉 전환할 때 한번 매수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친구가 이렇게 내려와 버리면 5일선까지 기다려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내일 양봉으로 지지를 하면 매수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볼 종목은 다날입니다. 이 친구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인데요. 재료를 한번 보시면 이 다날이 세계 최대 서클과 빅딜을 했다고 합니다. 자세하게 보시면 다날이 세계 최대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의 USDC 관련 onboarding 테스트를 국내 기업 최초로 통과했다고 합니다. 또 서클의 다날 지분 투자도 추가 협의 중이라고 합니다. 여기 있는 이 onboarding 테스트가 뭐냐? 여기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을 성공적으로 연동 적용하는 실증 절차 중 하나라고 합니다. 간단하게 말해서 각종 시스템 부문에 합격점을 받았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수혜 기대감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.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현재 분차트 21선 근접해 있는 모습이고 프로그램도 매수세로 잘 들어와주는 모습입니다. 또 오늘 외국인의 수급도 잘 들어와준 모습이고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들어오고 조정을 좀 길게 받았습니다. 거래량이 말랐기 때문에 거래량 조정은 거의 다 받았다 볼 수 있겠고, 또 위에도 보시면 현재 거래량이 들어온 날에 몸통 바닥까지 조정을 거의 깔끔하게 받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내일 또 양봉을 띄워서 지지를 해준다면 또 한번 강력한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근데 만약에 이 친구가 내일 이렇게 밑으로 밀려버린다면 이 라인을 지지하고 또 상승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내일 이렇게 밀려버린다면 며칠 기다리시고 내일 만약에 이 거래량이 들어온 날에 몸통 바닥 라인을 이렇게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면 한번 매수해 보시면 슈팅 나와줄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볼 종목은 하이드로 리튬입니다. 이 친구는 2차전지 리튬 관련 테마인데요. 재료를 한번 보시면 이 하이드로 리튬이 전기차 그리고 ESS 시장을 겨냥해서 리튬 소재를 본격적으로 생산한다고 합니다. 여기 전기차와 ESS의 수요 증가에 따라 2차 전지 소재 사업이 본격화되면 중장기 성장성이 높은 기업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또 최근에 중국이 전략자원 수출 규제를 강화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수혜 및 성장, 실적 개선 기대감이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현재 분차트 양봉으로 잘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프로그램도 매수세로 아주 잘 들어와주는 모습입니다. 또 현재 외국인의 수급도 5일간 들어와준 모습이고 오늘 기관의 수급도 어느 정도 들어와준 모습입니다. 그런데 지금 중국의 전략자원 수출 규제 강화가 미국 때문에 수출 규제 강화를 한 것인데, 그래서 미국도 관세를 추가 관세 100% 때렸지 않습니까? 그래서 리튬, 희토류 관련주들이 다 올라왔는데 만약에 이 둘이 공식적으로 화해를 해버린다 그러면 이 종목은 완전히 나가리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거래량이 들어오고 오늘 줄었습니다. 위에를 보시면 어제 거래량이 들어왔고 오늘 음봉 마감을 했는데 현재 거의 이평선에 붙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내일 이렇게 이평선이 올라오면서 여기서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면 트럼프와 시진핑이 공식적으로 화해를 한다 해도 단기적으로 급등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 친구의 손절가는 여기 있는 이 이평선 21선 이탈하면 손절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도 딱 세 종목 봤습니다. 오늘은 장이 조금 조정을 받았는데 그래도 단순 거래량이 많지 않은 단순 조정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또 영상에다 올려드리니까 영상 참고하셔서 방어적으로 매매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저희 주식부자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밴드에도 똑같이 좋은 종목 올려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내일 또 좋은 급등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